Got you, homie. I got you. 으아! 어, 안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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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보통의 전쟁 게임에선 플레이어가 여러 명의 유닛들을 조종하지만 이 게임은 다릅니다. 유저는 오직 한 명의 병사가 돼서 전장에 참가하게 되죠. 당신은 그저 연약한 보병이기 때문에 적의 탱크에 깔려 죽거나 아군의 탱크에 깔려 죽기도 하고 리스폰에서 전장으로 돌아가는 길에 포격을 맞아 죽기도 합니다. 슬슬 죽는 게 지겨워질 때쯤 비교적 안전한 탄약수를 자처해도 이 게임에선 죽음을 그렇게 쉽게 피할 수 없죠.
뭐야?
그렇다고 혼자서 아무것도 못하는 건 아닙니다. 혼자 샷건을 들고 적의 후방에 침투해서 깽판을 쳐놓을 수도 있죠.
The holy
물론 오래가지는 못합니다.
No, never mind. I'm dead.
<laughs> 내가 깔려 뭉개지는 거에 질린다. 이러면 전차를 한번 타보세요. 탱크를 타고 전차전에 참여해볼 수도 있고요. 건보트라는 작은 배를 타고 해전을 즐길 수도 있고, 이게 시시하다면 구축함, 잠수함, 그리고 전함까지 다른 게임에선 느껴보지 못한 어마어마한 스케일의 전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의 이름은 폭스홀입니다. 콜로니얼 그리고 워든이라는 양 진영으로 팀을 나눠서 현재 동접 기준 약 천 대 천으로 이 넓은 여러 개의 맵에서 전쟁을 하는 게임이죠. 물론 천 명이 전부 전쟁을 하는 건 아닙니다. 어, 이 게임은 특이하게도 적 진영과 맞닿아 있는 전방 그리고 그렇지 않은 후방으로 나뉩니다. 전방 병력들이 총칼을 들고 피를 흘리고 있을 때 후방 병력들은 망치를 들고 땀을 흘리며 자원을 캐고 있죠. 이렇게 채취한 자원들은 트럭, 기차, 그리고 화물선 같은 운송수단으로 플레이어들이 직접 운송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운송된 자원들은 공장을 거쳐 전방 병력들이 사용할 물자들을 생산하는 데 사용되고요. 생산되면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물자들을 창고에 이렇게 직접 저장해 두거나 아니면 직접 배달 기사가 돼서 물자들을 전방까지 이송해 줄 수도 있습니다. 사실 후방에 대한 이야기들은 더 많습니다. 폭스홀에서의 길드인 연대를 만들어서 다같이 공단을 만들거나 벙커를 만들기도 하고요. 그 공단에서 탱크 개조를 시키거나 거대 선박을 만들 수 있는데 여기까지 하면 진짜 길어집니다. 다시 전방 이야기로 넘어가보죠. 후방에서 지원해준 여러 물자들로 여러 무기들을 사용해볼 수 있어요. 샷건에다가 대전차 소총, 알피지, 의무병까지. 보병도 다 같은 보병이 아니라는 거죠. 탱크나 배 이런 것도 설명하겠지만 일단 가장 먼저 보병, 아 잠깐만요.
Hey yo, everybody shut the fuck!
먼저 스나이퍼, 저격수입니다. 뭐 한국인 중에 스나 싫어하는 사람 없죠? 일반적인 제식 소총의 사거리가 약 이십육 미터라면 저격총의 사거리는 오십육 미터 정도가 됩니다. 뭐 얼마 차이 안 나는 것 같지만 top-down view 게임에선 두 배 사거리 차이, 이건 사실 엄청나게 차이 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또 폭스홀의 재밌는 점 하나, 양 진영의 무기가 다릅니다. 실제로 스펙도 다르고요. 먼저 콜로니얼 스나이퍼부터 봅시다. 얘는 스나 라이플 주제에 한방 킬이 안 납니다. 대신에 이제 조준을 좀 빨리 흔들어도 에임이 안 퍼진다는 장점이 있죠.
하지만 반대 진영인 워든 이 팀의 저격총은 한방kill이 납니다. 자, 저기 적 한 놈이 저격을 맞고 누워있는 부상병을 구하러 가죠. 부상병을 들쳐업고 참호를 나가려던 순간 이렇게 쏴버려서 한 방에 보낼 수 있습니다. 거치 기관총을 쏘고 있는 녀석도 처리할 수 있고요. 이렇게 낚시를 하는 것처럼 계속 기다려주면 저 기관총을 쓰려고 오는 적들을 차례차례 이렇게 계속 보낼 수 있죠. 그 외에도 푸시 건을 쓰고 있는 적, 그리고 탱크 안에 있는 전차장까지 잡아낼 수 있죠. 저격총처럼 진영 간 스펙 차이가 많이 나는 아이템들도 많습니다. 이런 콜로니얼은 누가 하냐? 그래서 지어준 무기가 대물 저격총, 무려 손바닥보다 큰 탄환을 쓰는 총이죠. 이 크기면 사람은 물론이고 탱크에도 흠집 정도는 낼 수 있습니다. 또 고속정인 gunboat라는 게 있는데요. 이놈들이 해안까지 근접해서 소위 박격포탄을 막 쏟아부었어요. 그래서 여기 불나고 난리도 아니죠. 고인물 유저들이 소방차를 타고 불을 끄러 다니는 모습도 보입니다. 자, 이럴 때 대물저격총을 쓰는 겁니다. 자, 불을 지른 놈들도 육안으로 확인했고요. 목표는 조타수입니다. 드라이버를 죽여서 도망을 못 치게 만드는 거죠. 하지만 방패에 막혔습니다.
Shh, don't fucking fire.
그런데 옆에서
Hold fire, hold fire, hold fire, hold fire. Let's get in position.
그만 쏘라고 경고를 주는데요. 아마도 뭔가 계획이 있나 봅니다. 그래서 전 그 시간 동안 더 유리한 위치로 이동을 해줬죠. 그렇게 잠시 동안 기다리니 아까 그 소방차 팀들이 대전차 무기를 가져와서 gunboat에게 마구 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때 조타수가 탑승을 하게 됩니다. 이제 배를 빼서 도망쳐야 되겠죠. 하지만 이미 저격수가 입을 쩍 벌리고 있습니다. 그대로 조타수를 저격해줘서 운전석에서 떨어뜨려 놨습니다. 배에 있던 다른 인원이 운전대를 잡고 도망치려 하지만 이미 제가 조준을 하고 있죠. 그렇게 흠씬 두들겨 맞고 딸피가 된 gunboat는 제가 마무리시켜 주었습니다. 아까 만난 소방관 아저씨도 제 저격 실력을 막 극찬을 하면서 야, 너도 우리 클랜 들어와라 초대를 해주셨지만 저는 한 마리의 고독한 늑대라 정중히 사양했습니다.
I'm grabbing more ammo. My guy's grabbing more ammo too.
네, 콜리한테는 두 번째 보병의 비밀병기도 있는데요. 바로 던입니다. 아까 본 손바닥만한 탄환을 사면발로 막 쏴제끼는 총이죠. 이 총알은 한 번만 맞으면 죽는 거라 조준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막 휘뿌리면 돼요. 이 던이라는 사면발 소총만 있으면 다른 총으로는 불가능한 run and gun도 할 수 있습니다. 적팀 보병 입장에선 완전 지옥입니다. 심지어 뒤통수를 먼저 맞아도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또 이 무기의 재밌는 점, 탱크한테 깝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한 발 한 발의 데미지는 크지 않지만 이게 쌓이다 보면 꽤 아프거든요. 옆구리를 계속 찔러주면 이렇게 화나서 막 달려듭니다. <laughs> 이럴 때는 오브젝트 뒤에 숨어주면 아무것도 못하죠. 자, 이제까지 쏘고 죽이고 많이 했으니까 이제 사람을 살려봅시다. 메딕으로 플레이해보죠. 메딕은 상당히 단순합니다. First aid kit을 들고 돌아다니다가 피칠갑이 된 아군을 만나면 붕대로 닦아주면 되죠. 이 게임에선 이게 치료입니다. 메딕이 하는 일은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부상을 입어서 나자빠져 있는 놈을 들쳐업고 안전한 곳으로 가서 소생시켜주는 거죠. 일으켜 세운 후에는 붕대로 다시 피를 닦아주면 됩니다. 고맙다고 격려도 해주네요. 메딕은 가끔 목숨을 걸어야 할 때도 있죠. 이렇게 탱크 전조등이 보일 정도로 적과 가까운 거리에서 쓰러진 아군도 이렇게 무빙을 치면서 들쳐업고 소생을 시켜주면 감동을 해서 칭찬을 줍니다. 상당히 귀한 자원인데 이걸 많이 받으면 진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고마우시다는 거죠. 방갈로르라는 폭발물도 있습니다. 이렇게 설치하게 되면 잠시 후에 폭발을 일으키는 폭탄이죠.
뭐야? 자, 이 폭발물들로 이 town hall이라는 건물을 터뜨려 볼 겁니다. 혼자 가면 못 터뜨리겠죠. 그래서 친구를 좀 모았습니다. 수리를 못하게 한꺼번에 몰려가서 한 번에 터뜨려버린다는 작전이죠. 하지만 시뻘건 대낮에 기관총도 막 쏘고 있는데 가는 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 제가 하자고 한 거 아니에요? 예. 그 다음 폭발물 하복차지라는 건데요. 설치한 후에 총으로 쏴주면 강력한 폭발이 일어나죠. 적이 이 폭탄을 사용해서 베이스를 터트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기지에 총만 있고 총알이 없습니다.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라도 물어뜯어야죠. 베이스에 나와있던 단검을 써봅시다. 적 보병이 하복차지를 들고 달려오고 있습니다. 이때가 기회죠. 바로 칼을 들고 달려들어줍니다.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이렇게 적 사이사이에서 비벼주면 아주 그냥 좋아 죽죠. 칼잡이의 길은 밤까지 계속됩니다. 적이 올 때까지 숨어서 기다려줘요. 네, 마침 적이 오네요. 자, 머뭇거릴 틈이 없다. 바로 가서 분탕 쳐줍니다. 이렇게 가장 약한 무기로 일 대 다수로 싸워버릴 수가 있다. 이게 폭솔입니다. 물론 금방 죽겠지만 어, 별 상관없습니다. 또 칼 한 자루 들고 뛰어오면 되니까요. 자, 이제 탱크를 한번 타보죠. 화면에 있는 전차가 가장 기본적인 전차입니다. 사십 밀리미터 탄을 사용하는데 이건 좀 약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더 큰 탄을 사용하는 엘티디를 한번 타볼 겁니다. 이 게임은 내가 운전을 하면 포수는 따로 구해야 돼요. 그래서 지나가다가 만난 외국인을 태워줬습니다. 탱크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멀리서 쏘고 장전을 하면서 도망가는 식이죠. 만약 쏘고 거리 조절을 실패해서 한 대 맞는다 이러면 아프거든요. 이럴 땐 챙겨온 비맷이라는 걸 사용해서 망치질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수리가 돼요. 예, 수리한 뒤 복귀해서 라인전을 하는데 죽어버렸어요. 탱크는 안 터졌는데 말이죠. 이게 이 탱크의 문제점인데 얘가 뚜껑이 안 달려있어서 위쪽에 탄을 맞게 되면 충격파 때문에 내부 승무원이 죽게 되는 거죠. 하지만 영웅은 난세에 등장하는 법. 누군가 탱크를 끄집어내서 저한테 갖다 주었습니다.
I was like, I have to save that thing. <laugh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그렇게 목숨 걸고 갖다 줬는데 좀 굴리다가 결국 터져버렸죠. 탱크를 터뜨리는 다른 방법도 있는데요. 바로 sticky bomb을 쓰는 겁니다. 사거리는 짧지만 탱크한테 강력한 피해를 입히는 무기죠. 이 짧은 사거리를 보완하기 위해서 지프 여러 대를 타고 적 탱크한테 꼬라박는 작전입니다. 도망도 못 가게 여러 방향을 다 막아주는 게 포인트죠. 길을 막은 뒤에는 각자 가져온 sticky로 탱크를 터뜨려주면 됩니다. 이외에도 오인승 탱크와 육인승 탱크, 답답한 라인전을 싫어하는 사람들을 위한 인파이팅 탱크도 타볼 수 있습니다.
B max, five B max.
뭐 탱크도 터졌겠다. 이번엔 바다로 나가봅시다.
They should. If I were them, I'd send a, a boat out.
해전은 지상과 다르게 라인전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맵을 보면서 상대의 위치를 확인하며 싸워줘야 되죠. 예, gunboat끼리 싸움은 별거 없습니다. 배를 먼저 터트리거나 노출된 조타수를 처리해주면 이기는 거죠. 아, 태워 태워. Nice. 난 gunboat는 시시하다. 이런 구축함을 추천드립니다. 직접 타보기 전에는 나도 함포를 쏘고 전투에 직접 참여한다, 이런 기대를 안고 있겠지만 현실은 함포로 발사될 포탄을 옮기거나 적의 함포를 맞고 구멍난 선체에 망치질을 하는 일을 주로 합니다.
이 구멍으로 배 안에 물이 들어오는데요. 우습게도 이 물은 직접 바가지로 퍼내야 됩니다. 그래서 전투가 시작되면 비전투 인원이 가장 바빠지죠. 또 선내가 매우 좁기 때문에 이렇게 길을 안 비켜주는 상황이 생긴대요. 이럴 땐 절대로 비켜주면 안 됩니다. 배 안에서는 서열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한번 비켜준다 하면은 그대로 먹히는 겁니다. 또 이 구축함에는 특별한 보직이 있는데요. 바로 소나맨입니다. 어느 방향으로 소나를 쏘게 되면 맨눈으로 볼 수 없는 멀리 있는 적의 배나 잠수함을 탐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축함은 이 소나를 이용해서 적 잠수함을 추적하는 것도 주 임무 중 하나죠. Torpedo, torpedo. 소나맨이 잠수함 위치를 특정해주면 이 폭뢰 발사기로 적 잠수함을 공격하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 쫓다 보면 이 공기가 부족해져서 결국 부상해야 되는데요. 이때 공격을 쏟아부으면 되죠.
Behind.
Oh, fuck it.
No.
그렇게 계속 폭뢰를 먹이면서 추적한 끝에 적의 시체가 떠올랐습니다.
Oh, we got him.
아마 폭뢰를 맞고 구멍이 뚫려서 이렇게 침몰한 게 아닌가 싶네요. 그 외에도 폭스홀에선 즐길 거리가 많습니다. 포병도 여러 종류가 있고요. 영상에선 자세히 설명하지 못한 삽질이나 방어시설을 짓기 위한 망치질 같은 빌딩도 많습니다. 아, 그런데 이 게임엔 해군이랑 육군만 있고 공군은 없냐? 이건 곧 업데이트 된다고 하네요. 만약 제 영상을 보고 폭스홀이라는 게임에 관심이 생기셨다 이러시면 제가 앞으로도 영상을 좀 올려볼 테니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